네, 안녕하세요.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가성비 좋게 900만원대 입고되어 있는 현대 포터2 차량과 신차 차량을 출고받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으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차량 먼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2017년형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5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오토미션 차량의 1인 신조 완전 무사고로 운행했고, 금액대는 900만원대에 구입이 가능한 가성비 좋은 차량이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먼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앞에 타이어, 뒤에 타이어 모두 교환을 해놨고요. 적재함 같은 경우도 그대로 주행 가능한 차량입니다. 가성비 좋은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도 상사에 입고가 되어 있고 신차급 차량들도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아시다시피 디젤 차량이 단종되다 보니까 신차급 차량들은 신차 금액이랑 거의 비슷하거나 아니면은 더 비싸게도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이제 특장업체, 저희는 나르미 모터스랑 협약이 되어 있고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특장업체에서 적재함 길이를 조금 더 길게 뽑고 증톤을 해가지고 차량을 구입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지금 신차 구입도 가능합니다. 저희가 미리 받아놓은 재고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신차 구입을 희망하신다면은 문의 주시면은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나르미 특장에서 신차 구입을 하시게 되면 장점은 오토미션 차량에다가 1톤 오토미션 차량에다가 적재함 길이를 3700까지도 길게 뽑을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만큼 적재함 길이를 늘릴 수 있다는 게 일단 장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톤수 같은 경우도 1톤 차량에다가 1.2톤 아니면 1.4톤, 1.6톤까지도 증톤을 해서 차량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유가보조금도 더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고, 나중에 일을 하실 때 만약에 24시 콜 어플로 이용해서 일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1.2톤으로 증톤을 해서 차량을 출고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24시 콜 어플에다가 등록을 할 때 1.2톤으로 등록이 되기 때문에 1.2톤 짐까지도 받을 수가 있고 더 많은 일거리를 제공받을 수 있다는 게 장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장점이 있으니까 혹시 뭐 가성비 좋은 차량이나 아니면은 신차급 차량을 특장에서 뽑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위에 연락처로 편하게 전화 주시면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